저희는 지금 놀러 가는데 마음이 너무 무겁네요.
<laughs> 마음이 무거워?
지금 차도 이렇게 되고,
<laughs>
네, 비도 오고, 아, 이런 여행은 처음이야.
어, 렌즈도 안 닦고.
이제 닦을게. 바람이 불더니.
지금. <laughs> 안녕. 늦었어.
응?
우리 늦었다.
괜찮아.
괜찮아. 재밌게 놀자. 내일도 시간 있잖아. 맞지? 아, 역시 옛날 기차.
아, 지금 움직여, 기차가. 우리 가는
어.
지금 택시 타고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응. 날씨 짱 좋네?
날씨가 좀 구리구리하네요. <laughs> 좋아?
어. 시골이다.
어, 완전 시골이네.
사오면 어떡해? 어떻게 해?
우리 싸우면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까?
응. 야.
싸우면
야, 왜, 왜 청소 안 했어?
어, 했잖아. 이거보다 어떻게 더 깨끗해?
아이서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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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사과, 사과.
와, 이십몇 유로. 택시 안 돼, 비싸. 와, 뭐야, 그냥.
Happy Easter.
Ohne Aufguss heute.
Heute ohne Auto, heute.
치킨 하고 있어.
Eine Person. Zimmer auch im zweiten Stock, zweihundertfünfzehn.
응? 어, 쿠션.
Bitte, das Zimmer
여덟,
und
십오?
십오.
십오 먹어.
씹어 먹어, 씹어 먹어.
안 되는데?
거짓말. <laughs> 나 자기를 잘 알지.
와, 다 나무. 좋네.
오스트리아, 완전 오스트리아 느낌이다.
음, 들어봐.
따라라란따.
땡땡땡땡. 괜찮다. 오케이, 이렇게 가면은 Hi.
Hi. <laughs> 어, 밖에 풍경이 되게 좋네.
음.
어.
그거. 아, 이거 슬리퍼 있어야겠다, 이거는.
응.
아, 그리고 거기서
어.
음. 말해.
어, 거기서?
거기서 Kaution 내야 돼.
어. 카우츠? 얼마?
십일 유로 한 명당.
있어, 있어.
있어, 돈? 오케이.
아, 근데 카드로 내야 돼.
아, 카드로? 지금 스파 시설 있는 곳으로 가고 있어요. 저기. 숙소에서 한 십 분 떨어져 있어요. 근데 가는 길이 너무너무 좋네요.
어.
사방이 다 산이고.
날씨만 좀.
어. 너무 예뻐요. 공기 짱 좋고.
예이, 가자.
그게 다친 거야?
몰라.
무슨 새지?
이게 뭐야? 무슨 새지?
이문세가?
이, 이문새? 와, 저거 오리도 아니고 뭐야?
뭔가 완전 네이처 풀인데?
어머. 완전 자연 속에 있네. 응, 너무 좋다.
어.
나 이런 거 처음 봐.
어때?
뜨거워, 여기.
뜨겁지? 어?
어, 괜찮은데?
음. 내 얼굴이.
음. 얼굴 로션 안 챙겨서 지금 얼굴 땡기고 난리 났어요. 아우, 빨리 가서 로션 발라야겠다. 어.
네, 준비 잘 해야 돼. 제일 먼저 뭐 할 거야?
그 열한 시에 무슨 사우나, 어, 필링 사우나.
아, 필링. 땡땡땡.
어떻게 하는 거야?
몰라? 아, 받을 수 있지.
아, 몸에다가 하는 거야?
어, 셀가 해야지.
지금 밥 먹으러 가는 길인데 여기 사람들이 태권도를 하고 있네요.
잘 하나?
몰라. 태권.
자기.
오. 아이고, 너무 배고파요.
우리 드디어 식당 도착했어요.
뷔페예요, 뷔페.
아, 냄새 좋은 것 같아. 그거 스파클링 와인 쿠폰 한 개 있어.
음.
응.
친구 소개로 여기에 이제 오스터 몬탁 그 할인이 있다는 걸 알게 돼서 갑자기 오게 됐는데 진짜 또 짱 좋아요, 짱 좋아.
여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뭐 먹지? 뭐부터 먹지?
먼저 조식 먹어야지. 전식.
전식이요? 네. 아, 고생했어.
아, 고생했어 진짜. <laughs> 진짜.
밥도 안 먹고 다들. 와. 이거 뭔지 모르겠어.
어, 먹어봐.
뭔지는 모르겠지만
계란.
계란찜 같은 거.
자, 여기 슈니첼입니다. 무조건 크랜베리 소스랑 먹어. 자, 이제 우리 프란츠 키쉬 먹고 또 생선 먹고 맛있어서 그리고
네. 그리고 저는 지금 이 당근 스프 세 번째 먹고 있어요, 지금.
아, 세 번째야?
세 번째.
아, 이거 봐봐.
이거 매실 매실 케이크야. 랑 휘핑크림.
No croissant, no life.
어? 아, 맛있겠다. 빵이 종류별로 다 있네. 아이.
이제 카푸치노 치즈. 나는 곰팡이 먹을 거야.
곰팡이? 아, 곰팡이 치즈.
블루치즈.
와, 여기 완전 예술이네. 저희는 아! <laughs> 수영장에 왔는데요. 너무 좋네요, 여기.
잘하네. 어?
와, 공기 짱 좋아.
야.
좋다.
와, 여기 완전히 top 볼 수 있어.
Top? Top of mountain. 맞네. 완전 스피커만 딱 보이네.
어.
자.
야, 예쁘네. 아, 여기다. 찾았다. 도망가야겠다. 도망가야 돼.
여기 와. 이리 와.
무섭다. 안 돼! 무섭다. <laughs>
상어다, 상어.
으, 크. 어어.
조스가 간다, 조스.
어어, 어어. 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
Prost. 맛있어?
음, 진짜 맛있다.
양 진짜 많아.
와, 맛있어?
우리 수다 떠는 동안 강은 다 먹었어요. 이 많은 걸. 우리가 아직 한큼 남았는데. <laughs> 이거 언제 다 먹어? 배불러?
배불러.
어떻게 다 먹었어?
어떻게 그냥 입 열고 <laughs> 누들 놓고 누들 놓고 꾹꾹 씻고 어 그다음 뭐 뭐더라?
어? 음. 말하지 마. 꾹꾹 씹고, 그 다음.
먹으면 되지.
삼켜.
삼키면 되지.
응.
이지. 미리 와 뭐야? 아, 날씨 좋다.
날씨 변덕이 진짜 심한 것 같아요.
음, 여기 뒤에 보면도 아 진짜 진짜 예뻐.
비 왔다가 또 해 났다가 난리네 난리네.
어. 난리나 난리나.
난리나.
저기 슬라이드 있는데 어.
응. 여름에 온대. Family zone.
아, 어?
안녕. 우리는 집에 갑니다.
야,
지금 버스랑 기차 시간 맞춰서 가려고 부랴부랴 나왔어요.
뛰고 있어요.
역시 차가 있, 있어야 편하겠다.
아, 근데 차 고장났어.
어. <laughs> 아, 너무 더워.
어, 어떡해.
무슨 사우나에 와 있는 것 같아. 아, 근데 너무너무 좋았어요.
아, 하늘 보세요.
아, 여우비.
근데 비 와.
이런 걸 여우비라고 하는 해나는데 비 오는 거.
이거 뭐야? 여우비.
어.
여우비 아니야?
<laughs>
세상에.
자, 여기 안녕.
<laughs> 나로 따라가야 된대. <laughs>